어, 오늘이 뭐 오, 어떤 날인 줄 아세요 혹시? 아시겠죠? 앞에 있으니까.
예.
네.
원고가 있어요.
네.
<laughs> 네네.
네, 앞에 이게 대본이 있으니까. 네. 내일이 우리 창균 씨의 어, 앨범 Duality.
그죠? 야야야.
예, 야, 야, 야.
<laughs> 아이고 참.
First Anniversary.
잊지 않아 주셔서 감사하네요.
네네. 일 년, 일 주년이라고 합니다.
네.
어떻게 소감 어떠세요? 일 주년 된 소감.
아, 이월 십구일, 아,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면 저한테 굉장히 뜻깊은 날이기도 했고, 그래서 아, 벌써 낸지 일 주년이나 됐네 싶으면서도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노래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의미 있는. 음. 음.
최근에 작업했던 것들.
어, 이 사진을 또 이번에 다시 보니까 또 새롭네. 이 앨범 자켓 사진.
네. 깔끔하네요.
음, 멋있어요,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어, 기념으로, 일 주년 기념으로 어, 다시 일 년이 지나서 다시 듣는 Duality 시간을 잠시 가져보려 합니다.
네.
저는 이, 저기, 뭐야, 이 앨범 중에서 저번, 그때도 창균한테 지나간 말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좀 Happy to Die가 가장 좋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사 번 트랙.
예, 약간, 어, 가사도 그렇고 약간, 어, 뭐랄까, 약간의 그 처음 시작부터 창균이가 우리 몬스타엑스 앨범 안에서도 많이 그런 적은 있지만 뭔가 다른 좀 쫀쫀함이 있어.
네. 음, 네.
뭔지 알아요? 약간 쫀쫀함이 좀 느껴져요, 거기서. 약간 이렇게 찰싹 붙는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딱 드, 들을 때부터 어?
아까따구따, 예.
어, 이 트랙 귀에 확 들어오는데? 요 생각을 하는데 가사도 되게 좋고. 잼?
가장 조금 이 그래도 Duality 앨범 안에서 듣기 편한 곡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아, 근데 좋아요. 가사 일단 제목도 잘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Happy to Die.
감사합니다.
자, 음, 죽기 딱, 죽기 딱 좋은 날.
죽기 딱 좋아. 야, 그거 참 죽기 딱 좋은 날씨네.
갈 때 가더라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자주 드-, 자주 들으세요?
<laughs> 아, 요새는 좀 안 듣는 것 같은데 이때 당시에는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최애곡은 뭐예요? 아이엠씨 최애곡.
타이틀을 제외하고 저도 물론 다섯 새끼가 다 내 아픈 손가락이지만 저도 Happy to Die랑 Happy to Die에 애착이 가긴 하지만 오 번 예, 시든 꽃이 저한테는 좀 뭔가 이게 에이, 좀 몰라요.
음, 타이틀 제외, 타, 타이틀 빼고. 음. 음. 뭐, 뭔가 시든 것도 좋아할 것 같아.
좀 애착이 좀 이상하게 가는 노래.
음. 약간 뭔가 되게 신경이 많이 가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어, 뭔지 알 것 같아.
예,
자, 한 곡씩 들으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갓댐이죠. 지금 나오고 있는 노래는
이거는 뭐, 아, 이, 이제 음악이 나오면 또 이제 두 개를 껴야죠. Like it. 어우.
어떻게 시작된 곡인지.
한 십 초만 좀, 좀 더 들을까요? 오, 오랜만에 들으니까 좀 듣고 싶네.
어떻게 하다가 만들게 됐어요? 아, 이 곡을 쓸, 이 곡을 쓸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부분을 제일 먼저 쓰고 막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
어, 음, 자포자기한 심장, 심정으로 좀 만들었던 것 같고, 우리가 조금 많이 힘들었을 때, 어, 그냥 괜찮다 괜찮다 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던 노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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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통 goddamn이라는 거는 진짜 젠장이잖아요.
음. 젠장.
근데 God damn it I like it이라고 하면 이제 좋은 표현으로 쓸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나조차도 조금 내 자신한테 거짓말을 좀 치면서 그래 넌 괜찮아, 넌 조, 이거 좋아하잖아.
어, 어, 어.
근데 상황은 진짜 좋지 않은데 그냥 뭔가 내 자신을 조금 어, 위로하는 거짓말을 조금 만들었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생각보다 다른 반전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구나. 그, 그, 만들 때.
네.
음.
이 노래는 전 사비부터 먼저 만들었습니다.
훅부터 바로.
네, 바로 진짜 음, 오케이. 아, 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씹어 먹었다.
오케이. You got them like it이야?
어떡하지? 이거 저, 딱 만들고 이거 어떡하지? 다 씹어 먹었는데 싶었습니다.
이, 이 곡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파트가 그럼 훅이에요? 뭔가 그랬을 것 같은데. 제일 처음 만들어서 딱 뭔가 입에 탁 붙는.
어, 네. 아, 사비도 좋은데 지금 곧 나오는데 그 링링 부두 붕붕 붕붕 여기요.
어, 잘했어. 여기 진짜 잘했어.
감사합니다. 일 년이 지나 다시 들으니까 어떠냐고요? 아,
느낌이 좀 달라요?
애틋하죠. 애틋한 앨범이에요. 진짜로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백 퍼센트를 다 제가 한 거라서 어, 신경을 안 쓴 부분이 없고, 어, 예. 저한테는 굉장히 제 인생에서 제 포트폴리오에 기억에 남는 한 페이지인 것 같습니다.
음. 자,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좋아요.
어. 자, 하울린. 어우, 어우, 오, 어우. 이 곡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쓰셨어요?
아,
이렇게 인터뷰하니까 뭔가 이제 막 나온 것 같다.
아, 노래가, 어, 그러네.
어, 약간 이렇게 하니까 지금, 지금 막 나온 것 같아.
<gasps> 어, 감사합니다.
어떤, 어떤, 어떤 생각으로 만드셨어요?
네.
이 노래, 이 노래는?
자, 내 이거 앨범 소개를 뭐라고 했었죠? 무슨 뭐 어쩌고 울부짖고 막 좋아서 울부짖고 뭐 그랬었던 것 같은데. Howlin'이라는 말이 아우 이거잖아요.
음. 호잖아요. Howling.
뭔가 이게 늑대 같은 거에서도 영감을 받기도 했고, 울부짖다가 동물의 그 울음소리도 되긴 하지만 진짜 울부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내를, 나를? 나를 뭔가 알리려고 울부짖는 것도 있고 고달퍼서 울부짖는 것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나아가겠다는 소개예요.
약간 저기 뭐야, Goddamn이랑 살짝 상반되는 그거네.
네, 맞아요.
Goddamn은 Goddamn은 그래도 괜- 아니 너 좋아하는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Howlin은 약간 그냥 이렇게 후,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렇죠.
어, 속에 있는 걸.
그래도 나아가야지 같은 느낌?
음.
네.
아, 참, 참, 그 앨범 창균이 파트나 앨범 같은 거 보면 창균이가 이, 으아, 으아, 이 소리를 좋아해요.
근데 저음을 많이 쓰죠.
어, 좋아해요.
예. 맞아요. 제가 좋아해요.
으아, 으아, 이렇게 끝내는 거랑 시작할 때도 약간 으아, 이런 소리.
좋네요. 이런 시간 다시 가지니까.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 들어볼까요?
자, 다음 노래 들어보죠. Burn. 이 곡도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Burn. 어, 이, 이 노래는 제가 어, 제가 옛날부터 좀 향초를 좀 많이 키웠, 피웠잖아요.
Burning. 네.
그 녹음실 때도 나 향초 피고 있다가 형 나 키우고 있는 거 봤고, 그러니까 그 작업실에서 향초 키고 있다가 문득 지난 날들 내 소비했던 감정들을 그냥 남아 남겨놓지 말고 그 향초에다가 갖다 태워버리는 상상을 했어요.
어, 어, 음,
그러니까 뭐 마음의 책이 있으면 그걸 딱 펼친 다음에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부분들, 이제는 소비해버려서 쓸데없는 감정들 그냥 찢어가지고 그냥 걷다가 태우는 상상하면서
음, 오,
그렇게 만든 노래입니다. 식어버린 밤, 이젠 의미 없는 파이트. 그러니까 뭔가 내 안에서의 그런 고민들 같은 것들을 다 태워버리는.
음. 다 그냥 그냥 얽매이지 말고 이렇게 태워버리자 불에.
네.
I don't wanna waste my time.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곡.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 Happy to Die.
진짜 제목 그대로죠. 죽어도 좋아. 지금 당장 죽어도 좋아. Yeah. Yeah. 이거 좀 들을까요?
네. 네, 이 노래는 어, 일단 영감은 제가 이터널 선샤인에서 받았고요. 어, 거기, 거기에서 이제 그 보스턴 언 호숫가에서 누워가지고 짐 캐리가 하는 말이 있어요.
음. 음.
그 I could die right now, Clem. 그 딱 하는데 갑자기 막 머리가 땡 하는 거예요.
음. 어. 아, 지금 죽을 수도 있어.
어, 왜? 좋은데 왜? 그러니까 알잖아요. 아, 진짜 조, 지금 죽어도 좋다 뭐 이런 느낌을, 이런 걸 곡으로 쓰고 내가 느끼면 진짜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그거를 반영시킨 노래예요.
아.
Happy to Die.
Happy to die.
굉장히 이중적이잖아요. Happy 한데 뒤에가 die가 붙어.
음. 진짜 좋은 것 중에 긍정에서도 happy, 진짜 행복한 거와 die가 같이 들어가는 한 문장에.
음. 그러니까 죽어도 좋아.
어. Happy to die.
어, 사운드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작업하면서 고민했던 부분.
음.
음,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뭐였어요? 이 노래, 이, 이 트랙에서?
저는 아무래도 저는 곡을 쓸 때 무드도 무드인데 가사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그게 반 이상 먹고 들어가죠.
맞아요.
반이 아니라 오히려 한 팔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사를 굉장히 잘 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음, 어떻게 보면 주제 자체는 그렇게 밝지는 않은데 뭔가 비트로 인해서 조금 그나마 그 이런 마이너틱한 감정들을 좀 메이저틱하게 끌어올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아,
네.
마이너틱한 걸 메이저로 끌어올린 게 아닐까.
음.
둥둥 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곡 한번 들어보죠. 시든 꽃. Flowered. 이 부제에 있는 flowered 있잖아요.
네.
원래 있는 단어예요?
없어요.
그쵸?
네.
보고 되게 처음에 보고 flowered? 어, 되게, 되게 뭔가 되게 말이 되는 것 같이 이렇게 상상이 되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Flowered.
아유, 감사합니다. 보통 이제 어떤 상태의 과거형, 과거 분사가 붙으면 이디가 붙잖아요.
이디가 붙죠. 예.
근데 꽃은 시들어버리면 그게 어, 영어 단어로 치면 withered란 말이에요. 근데 꽃을 그냥 시들어버렸다라는 표현으로 해보고 싶은 게 아니라 그래도 한때는 꽃이었지만 시들어도 꽃이었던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flower에다가 과거 분사를 붙여서 flowered라고 했고,
Flowered. 시들면 아예 바뀌어버리니까.
네, 그래도 꽃은 꽃이니까.
어, 단어에도 그걸 포함하고 싶은 거구나.
네, 그리고 제 작업실에 어, 말린 시들어버린 꽃이 있어요. 어, 먼지 완전 그냥 수북히 쌓인, 제가 한 사 년 전부터 가지고 있던 진짜 의미 없는 그냥 그런 꽃인데, 그냥 그거 보다가 애도 언젠가는 싱싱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 주인한테 받았던 사랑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꽃의 입장에서 좀 썼어요.
어. 음.
내가 꽃인 입장에서 어떤 사람한테.
멋있는데?
아, 좋다.
이 곡에서는 약간 보컬, 보컬도 좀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일부러 평소에 부르는 좀 엄청 소프트하고 갸녀린 그런 느낌보다는 정말 자포자기한, 정말 이제는 뭐 뭐라 해요, 막 진짜로 그냥 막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내가 그런 상태인 채로 좀 불렀던 것 같아요.
어. 기진맥진한 상태. 어. 원래 같았으면 하지 않아 약간 창균 이렇게 원래, 원래는 아 약간 아, 아 이렇게 날리던지 할 텐데 지금은 하나 약간 이렇게 아예 그냥 허공으로 날려버리는 느낌의 보컬 디테일이 이 곡에는 쓰였어요.
아마 그쵸. 그렇게 했을 텐데. 그치. 응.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알아봐 주셔서.
어때요? 이렇게 일 년 만에 뭔가 이렇게 전곡 한번 쓱 훑어보니까.
아, 울컥하네요.
음.
굉장히 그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썼는지도 생각이 나고, 음, 지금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작업들에 대해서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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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 있겠다. 그거는 진짜 확실히.
음, 그리고 감, 감성들이 조금 다시 좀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음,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네. 네.
음. 좋습니다.